I've been thinking about the good times. I've been sleeping through the long nights. I've been shining in the sunlight. I've been thinking how I'm alright. There's a reason for my feelings. There's a reason why I'm healing. Yeah.
네, 안녕하세요. 뚱이다육입니다. 오늘은 판매장에서 조금 정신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집에 와서, 저희 가게에 와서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지금 목소리가 계속 잘 안 나와요. <clears throat> 지금 계속 목이 잠겨 있고, 감기가 정말 무섭습니다. 기침이 계속 나서 정말 말하기도 힘들 정도로 목이 계속 아프고 <clears throat> 기침도 계속 납니다. 중간중간 제가 기침을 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 양해해 주시길 바라고요. 네, 오늘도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첫 번째 세트는 이렇게 사각 아이들이고요. 24,000원짜리 3개 묶어서 72,000원 세트 가겠습니다. 이렇게 컬러풀한 아이들 입구 13 정도 나와요. 13, 입구는 13 정도 나옵니다. 높이는 11, 11이 조금 안 돼요. 10.5, 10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3 곱하기 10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사각 아이들입니다. 예쁘죠, 색감. 이 아이는 약간 빨강에 이렇게 노란 색감이 이렇게 섞여 있는데 굉장히 예뻐요. 화사하고 굉장히 예쁘죠. 사이즈 굉장히 좋아요. 엄청 넓어요. 주먹 하나가 그냥 막 들어갈 정도, 들어가고도 엄청 널널할 정도로 굉장히 사이즈 좋은 아이들입니다. 개당 가격은 24,000원이고요. 두 번째는 하늘 색깔 너무 예쁘죠? 이렇게 하늘 색깔. 세 번째 아이는 주황색. 이 아이도 정말 예뻐요. 이렇게 사이즈 굉장히 좋고요. 이렇게 세 개, 이렇게 세 개 묶어서 72,000원 세트 가겠습니다. 다음 세트는 이렇게 묶었어요. 이렇게 묶어서 72,000원이고요. 사이즈 보시면요. 13, 12, 10, 12, 12, 13. 높이는 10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묶어서 72,000원이고요. 첫 번째 아이는 이렇게 연두빛인데 또 굉장히 붓터치가 굉장히 매력적인 이런 아이입니다. 살짝 핑크빛도 보여요. 핑크빛인지 살짝 핑크빛 보이죠? 이렇게. 두 번째 아이는 이렇게 핑크의 파란 느낌. 너무 멋있죠? 붓터치가 굉장히 정성이 많이 들어간 느낌입니다. 이렇게.
세 번째, 노란빛이에요. 노란빛 아이, 아이보리에 노란빛 들어간 아이. 이렇게 이 아이도 색감 예쁘죠? 이렇게 세 <coughs> 아이 묶어서 72,000원 세트 가겠습니다. 다음은 이렇게 묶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72,000원이고요. 사이즈는 13, 13, 얘는 거의 14가 다 돼가네요. 13, 13, 14, 12, 13. 높이는 10. 첫 번째 아이는 이렇게 연두빛이에요. 연두빛 아이. 약간 풋사과 같은 느낌, 그죠? 풋사과 같은 느낌. 두 번째 아이는 이렇게 잠자리 한 마리가 있고요. 파랑에 노랑 색감이 이렇게 섞여 있는데 굉장히 매력적인 색감이죠. 이렇게 너무 예쁩니다. 사이즈 너무 좋아요. 이 아이는 약간 회색 톤. 예쁘죠? 이 아이도. 이렇게 3개 묶어서 72,000원 세트 가겠습니다. 다음은 2만원짜리 4개 묶어서 8만원 세트 가겠습니다. 먼저 사이즈는요, 이 아이들은 조금 작아요. 아까 그 아이들보다 12, 11, 12. 11에서 12 정도 나오고요. 높이는 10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들도 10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4개 묶어서, 이렇게 4개 묶어서 8만원이고요. 이 아이는 이렇게, 이 아이 하나 더 갑니다. 이렇게 파란색인데 너무 예쁘죠? 이렇게 이 아이 하나 더 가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8만원 세트 4 플러스 1 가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아이, 이렇게 연두빛. 사이즈가 굉장히 좋은데 거의 24,000원짜리 사이즈예요. 이 아이들은. 근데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2만원에 가져가시면 되고요. 이 아이는 덤으로 드린 아이죠. 아까 보여드렸던 아이. 이렇게. 두 번째 아이는 핑크예요. 핑크인데 이렇게 좀 진한 핑크 느낌. 이렇게 멋있죠. 세 번째 아이는 이렇게 녹색에 핑크에 파랑에 이렇게 섞였습니다. 네 번째, 다섯 번째죠. 빨강에 노랑. 이 아이도 멋있죠. 이렇게 해서 8만원 세트 가겠습니다. 다음은 이렇게 3개 세트 묶었습니다. 이렇게 3개 세트 묶어서 그냥 6만원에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아이가 28,000원짜리인데 하나가 남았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두 개, 2만원짜리 두 개랑 28,000원짜리 하나에서 68,000원인데 6만원에 이렇게 세트 구성해봤습니다. 먼저 사이즈는요. 이렇게 양쪽에 있는 아이는 입구가 한 11 정도 나와요. 이렇게 입구가 11 정도 나오고요. 높이는 12, 높이는 12 정도 나옵니다. 요 가운데 있는 아이는 입구 10 정도 나오고요. 높이가 20.5, 21이 조금 안 돼요. 굉장히 롱분 스타일의 아이입니다. 이렇게 3개 묶어서 6만원 세트 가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아이는 이렇게. 아, 이 색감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약간 연두빛인데, 진한 연두빛인데, 이렇게. 카키색이, 아, 연두빛이 아니고 카키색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카키색에다가 이렇게 파란 느낌이 이렇게 나는 아이예요. 이렇게 허리가 좀 잘록하게 들어간 아이입니다. 이 아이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두 번째 아이는 너무 예쁘죠, 이 아이. 이런 느낌인데 굉장히 예뻐요, 이 아이. 이렇게 멋스러운 이런 아이입니다. 사각이에요, 이 아이들은. 또 가운데 아이. 아, 이 아이 너무 예쁜데 하나가 딱 남았는데 세트로 구성하기가 굉장히 애매하더라고요. 그래갖고 제가 그냥 이렇게 세트 구성해서 이렇게 저렴하게 한번 해봤습니다. 이렇게 예쁘죠? 이렇게 묶어서 6만원 세트 가겠습니다. 예쁘죠? 다음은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서 6만원 세트 가겠습니다. 지금 가격이 다 올랐습니다. 이 아이들 작년에 가져온 아이들이라 제가 그냥 6만원에 해서 드리겠습니다. 12, 14, 14, 15 나와요. 입구 12, 높이 14, 15 정도 나옵니다. 네모난 이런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붉은 느낌이에요. 이 아이 딱 두 개 남았어요. 제가 다 나가고 이렇게 두 개 남았습니다. 붉은 느낌에 약간 청록빛감이 이렇게 섞인 아이고요. 이렇게 완전 네모, 정사각 네모. 두 번째 아이도 붉은 느낌. 그렇죠. 정리하기도 정말 좋고 이렇게 네모. 이렇게 두 개 세트 놓으니까 예쁘죠. 붉은 아이들끼리 이렇게 두 개 묶어서 6만원 세트 가겠습니다. 다음 세트는 이렇게 주물럭 주물럭분 아이들 4개 묶어서 8만원 세트 가겠습니다. 사이즈는 먼저 12, 높이가 11, 이 아이는 12, 거의 12 정도 나와요. 12, 13. 높이는 10에서 9에서 10 정도, 9에서 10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가 조금 높아요. 11, 9에서 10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입구는 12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높이는 9에서 10. 첫 번째 아이 이렇게 핑크에 이렇게 파란 느낌 나는 아이인데 이 아이 굉장히 인기 많은 아이예요. 이렇게 동그란 아이고요. 이렇게 이런 느낌의 아이입니다. 두 번째는 노랑에 빨강 아이보리. 색감 너무 화려하고 예쁘죠? 이렇게. 사이즈도 좋아요. 이 아이는 굽다리가 좀 다 달라요. 이 아이는 이렇게 고리가 있고 굽다리는 조금씩 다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이 두 아이는 또 다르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4개 묶어서 80,000원 이렇게 가겠습니다. 노랑에 파랑 느낌 나는 아이. 이 아이는 붉은색이죠? 이렇게. 이 아이 굽다리가 이 아이랑 똑같고 이렇게 다릅니다. 이렇게 빨간 느낌. 이렇게 4개 묶어서 80,000원 세트 가겠습니다. 다음은 24,000원짜리 이렇게 사각 주물럭분이에요. 이 아이들 사각 주물럭분 아이들이고요. 사이즈는 12, 이 아이는 12, 입구 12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높이는 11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입구 12, 높이 11. 첫 번째 아이는 이렇게 사각이고요. 주물럭분이에요. 이렇게 핑크빛에 이렇게 갈색 돈 들어간 아이고요. 이렇게 배가 볼록한 이런 아이고 손맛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 이런 스타일의 아이입니다. 두 번째 아이는 빨강 느낌인데 이 아이 굉장히 손맛 많이 들어갔죠, 여러분. 빨간 색감이 너무 예뻐요. 이렇게 이 아이 좀 넓어 보이죠? 세 번째는 파랑색. 아, 이 아이 너무 예쁘죠? 파랑 느낌. 이렇게 세 개 묶어서 72,000원 세트 가겠습니다. 네, 이 아이들은 이렇게 다 콩분 세트인데 판매장에 있는 아이들은 다 나갔어요. 다 소진이 됐고 이 아이들 제가 갖고 있는 아이들 이렇게 데려왔습니다. 이 아이들이 좀 남아있는지 몰랐어요. 근데 있더라고요. 몇 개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올립니다. 오늘 5개 묶어서 5만원 세트고요. 이 아이들 콩분 만원짜리 콩분이죠. 사이즈 보시면 8, 높이는 7.5 이렇게. 두 번째 아이도 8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높이 8, 높이는 8에서 7. 이 아이는 좀 작아 보여요. 7 정도 나올 것 같은데요. 7. 입구 7에서 8, 높이도 7에서 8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엄청 커 보이네. 9 나오네요. 이 아이는 커요. 이 아이 높이 8.
9. 요 아이도 크네요. 9, 높이 8, 7. 이렇게 5개 묶어서 5만원 세트 가겠습니다. 사이즈는 뭐 그냥 다 거기서 거기죠. 7에서 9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입구가 7에서 9 정도 나오고 높이는 7에서 8 정도 나와요. 이렇게 첫 번째는 빨강색에 이렇게 청록빛감, 이렇게 동그란 귀여운 콩분이죠. 두 번째 아이는 또 이렇게 보라에 주황, 갈색 톤, 이렇게 약간 매트한 느낌. 세 번째 아이 너무 귀엽죠. 이 아이는 노랑에 청록 색깔, 이렇게 예쁘죠. <clears throat> 이 아이는 갈색의 연두빛. 사이즈 되게 좋아요. 이 아이 주먹도 들어가는데 주먹. <laughs> 이렇게 마지막 주황에, 노랑에 빨강인데 뭐 이런 느낌 이쁘죠. 이 아이. 이 아이도 주먹 들어갈 것 같은데 끼네요. <laughs> 이렇게 5개 묶어서 5만원 세트 가겠습니다. 다음 세트는 또 이렇게 5개 5만원. 첫 번째 아이 갈색 톤의 노랑 핑크 귀엽죠? 두 번째 아이도 굉장히 산뜻한 색감, 빨강에 노랑 색감 너무 예뻐요. 그죠? 세 번째 아이는 진한 아이, 파란 느낌인데 이 아이는 코사지가 없어요, 여러분. 매끄러운 느낌의 이런 코사지가 없는 아이. 그래서 가운데다 이렇게 놨어요. 코사지 없어도 예쁩니다. 이렇게 연두빛, 이 아이는 연두의 핑크. 색감 너무 예쁘죠? 마지막 붉은 느낌 나는 아이. 아, 이 콩분 아이들은 진짜 귀여워. 제가 만들어서 또 구울까봐요. 그죠? 시간 될 때 만들어서 예쁘게 만들어서 구워놓겠습니다. 네, 이렇게 5개 묶어서 5만원 세트 가겠습니다. 다음 세트는 이렇게 첫 번째 주황의 노랑 예쁘죠? 두 번째 약간 붉은 느낌 나는 아이도 엄청 매끄러워. 제 얼굴이 또 비치네요. 보셨어요? <laughs> 세 번째 아이 이렇게 또 이 아이도 주황에 약간 네이비 컬러예요. 예쁘죠? 네 번째, 오, 이 아이도 굉장히 매끄러워요. 제가 비칠 정도로 매끄럽습니다. 이렇게. 마지막 핑크, 보라색의 핑크. 아, 너무 귀여워요 얘는 진짜. 이렇게 5개 묶어서 5만원 세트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마지막 세트고요. 이렇게 묶어서 5만원 세트 갈게요. 이렇게 요 롱분 아이들은 12,000원이긴 한데 그냥 이렇게 해서 5만원. 이거 3개밖에 안 남았어요. 콩분이 이렇게 3개밖에 안 남아서 이렇게 세트 해가지고 작은 롱분이랑 이렇게 콩분 이렇게 해가지고 5만원 세트, 이렇게 해서 5만원 세트 가겠습니다. 득템하시길 바랍니다. 사이즈 보시면 입구 8, 이 아이들은 이거 8 정도 나와요. 높이는 12. 높이 12. 이 정도 나오고, 요 콩분은 뭐 사이즈 아까 말씀드렸으니까 뭐 더 재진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양쪽에 롱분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게 미니미한 롱분. 예쁘죠? 네이비 컬러예요. 이렇게 귀여워요. 콩분이랑 거의 사이즈가 흡사하죠? 길뿐입니다. 이렇게 조금 길뿐이고, 이렇게 또 요 아이도 이렇게 요런 느낌. 원형이에요. 귀엽죠? 이렇게 귀엽게 이렇게 연출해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진한 느낌이에요. 이쁘죠? 이 아이는 또 이렇게 붉은색 진한 느낌. 마지막 이렇게 노랑빛이 섞여 있어요. 이 아이는 노랑에 빨강. 이렇게 묶어서 마지막 세트 50,000원에 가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오늘 목이 너무 아픈 관계로 <clears throat> 여기까지 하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아, 지금 막 콧물이 주룩주룩 나오고 <laughs> 목도 아프고 얼른 가서 약 먹고 쉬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